안녕하세요. 오늘은 교보문고에서 산 키트랑 위버스원 하나 뜯어볼게요. 위버스 먼저 뜯어볼까요? 찢어질 것 같아. 이거 왜 이렇게 다 찢어질 것 같은 같이 만들... 됐다. 바로 나오나요? 안 까봐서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짠! 아, 명호? 이번에 명호가 잘 나오네. 종이가 더 얇아진 것 같아. 완전 보라색이네. 그 상처 분장한 게 엄청 잘 보이네. 뒷면 이렇게. 자, 시작부터 원우가 나오지 않은 관계로 관객들을 데리고 왔어요. 하, 제발. 원우야, 듣고 있니? 제발 나와줘. 제발. 자, 여기서 봐. 구경하거라. 초록색부터 갈게요. 뭔가 케이크? 아, 뭔가 케이크 모양인가 봐요. 귀엽네. 바로 나오나? 바로 나오진 않고 이런. 괜찮네. 바로 나오나? 뒤집어져 있어요. 일단 이것은 마지막에 봐요. 이거 먼저 볼게요. 이렇게 검정색이고 옆에 보이나? 세븐틴 정규지. 여기 뒤에 이렇게 지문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옆에 happy birthday, birthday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있고 이건 설명서. 이거 그 신호등 건너는 것 같은 그 버전이구나. 오, 잘 나왔다. 뭐야 이거? 상처 뭐야? 약간 자꾸 긁힌 자국 보이는데. 요번에 이 메이크업을 많이 했구나. 오, 오, 뭐야 분위기 뭐야 무슨 일이야. 원우양.
찬이. 오, 승관이. 와씨, 뭐야. 빡빡 빡빡 깎은 게 진짜 너무 컨셉이랑 잘 어울리는데. 진짜 무슨 영화에 나오는 사람 같아. 명호도 이거 짧은 머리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도겸이, 민규. 뭐야, 죽은 개처럼 그렸네? 잘생겼어. 잘생겼어. 건호씨, 뭐야, 무슨 일이야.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자, 텐션이 낮아 보이는 것은 지금이 새벽 1시가 넘었기 때문에 제가 엄청 작게 말하고 조용히 말해야 돼서예요. 자, 이거 까볼까요? 아, 제발. 원우야, 원우야, 제발 나와봐. 제발요. 자, 간다. 갈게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쿱스? 쿱스네. 뭐 귀엽네. 뭐야, 이거 뭐야, 입술 이거 뭐야. 어, 이거 약간 불사조 머리 그거구나. 티저에 나왔던 그 머리인 것 같아. 귀엽다. 근데 원우는 아니지만 일단 귀엽긴 하다. 오케이. 오케이, 뭐 쉽지 않을 걸 알고 있었어. 두 번째 거 가죠. 이게 뉴버스트. 뉴버스트. 이거는 아까 뉴 이스케이프 키트였어요. 초록색이라도 잘 보인다. 이거 그 개센 버전이구나. 뭐야? 왜 안 뒤집어놨어? 진짜 짜증나. <laughs> 아, 정말 센스 없는 사람들. 보셨죠, 다들? 슈아예요. 참네, 어이없네. 나의 재미를 반감시켰어. 슈아의 원우는 없어. 어이없다. 전원우 또 길 잃어버렸니? 참. 아, 그래, 원우가 한 번에 나올 리가 없어. 저 저번에도 키트를 뭐 대여섯 개를 샀잖아요. 그래, 그럴 리 없지. 자, 초록 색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속상. 어쨌거나 저쨌거나 봅시다.
이건 또 뭐야? 보래. 이건 또 뭐야? 진짜 짜증나네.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앨범 무슨 일이야? 나한테 왜 그래? 하, 진짜 속상하다. 속상해. 근데 되게 슈아가 안 같게 나왔다. 자, 슈아. 도겸이. 버논이. 뭐야 이거 약간 무릎 보호대 같은 느낌이네. 와, 진짜 무슨 컨셉 이번에 진짜 미쳤다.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버논이? 승관이. 오, 고양이 같은데. 오. 찬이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조금 무섭네요. <laughs> 원우야 뭐야 목걸이를 잡고 있네. 뭐야 이거 귀걸이야? 열쇠 귀걸이를 하고 있었네. 몰랐네. 조금 무서워요. <laughs> 더 무서운 사람이 나왔네. 너무 무서워. 아니 오늘 비하인드 풀려서 봤는데 엄청 개센 분장을 하고 이제 컷 되면은 엄청 귀엽게 비하인드에 말하더라고요, 순영이가. 약간 진짜 햄찌 같았어. 근데 지금 이건 너무 무섭다. 그렇지. 자, 진짜 저는 이 컨셉에서 제일 무서운 게 사실 민규예요. <laughs> 무릎을 좀 꿇어야 될 것 같다. 근데 진짜 와, 어떻게 이런 화려한 게 잘 어울리네 또. 머리도 핑크색이잖아. 핑크 머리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너무 세 보여. 그치만 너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상처 분장도 있네. 아, 급수도 잘 어울려. 뭐야, 어머. 어머, 너무 잘생겼다, 이거. 명호. 준이, 뭐야, 이거. 조금 따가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끝이에요. <laughs> 이거 안 뒤집혀 있어서 진짜 나 너무 열받네. 나의 도파민을 중간에 끊어버렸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의 일강은 원우가 단 한 장도 안 나왔다는 거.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뭐 늘 있는 일이지. 어쨌거나 저는 저 키트 램퍼 뽑은 걸로 원우를 교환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이제 위버스에서 보내주는 앨범만 남았어요. 아, 그리고 저 이번에 그 럭드 떴는데 거기서 애플뮤직 민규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분철 구해가지고 지금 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것도 오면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비트로드 원우도 갖고 싶긴 한데 그건 분철 자리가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찾아보고 없으면 뭐 못하는 거고 있으면 하는 거긴 한데 일단 앨범 더 오는 거 열심히 까서 영상 찍어볼게요. 그럼 안녕.